저지하는 것, 그것이 좀 중요해 보입니다.
네. 자, 이재성이 좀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고 있고요. 오른쪽 측면 쪽으로. 자, 길게 전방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이용재 선수
좋아요.
좋아요.
쪽인데요.
슛!
있어.
살짝 빗나갑니다.
네.
좋은 슈팅! 자, 오른쪽 이용재 슈팅이 나왔습니다.
네, 뒤쪽에서 박준강 선수의 정말 사십 미터짜리 롱패스가 기가 막히게 상대 수비를 넘어서면서 완전한 기회를 가져갔고요.
네.
자, 뭐 옵사이드도 완벽하게 아니었고요.
아,
즉, 맞습니다.
마지막 터치 바...
자, 반대편 쪽에 손을 드는 선수가 있는데 일단 전달이 됐습니다.
자,
좀 더 빨리 나와야죠.
압둘라가 볼을 밀어주는데요.
오오오.
자, 그대로 빗나갑니다. 자, 다리 압둘라. 반은 다른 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전반에 우리 측면 쪽의 공격이 많았기 때문에 지금 측면 수비수들이 미리 나와서 수비를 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자, 알 하제리 선수가 길게 걷어내고 있습니다.
자, 오오오,
어,
다시 한번
싸워줘야죠.
위험합니다.
위험하죠?
오오, 네.
잘 막았습니다.
자, 이 한 번의 상황을 아주 위협적인 슈팅까지 연결시키는 파라지 선수네요.
자, 나세르 파라지서 좀 한 번에 밀어줘서 슈팅을 만들지 않습니까?
네, 한 번에 걷어내는 볼이 동료 선수에게 연결되면서 슈팅까지 이어지는 그런 어떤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자, 황도현이 따라갔고요. 반대편 쪽에 지금 장현수가 위치를 잡았고요. 아, 슈팅을 때려봤던 파라지 선수. 위험했네요.
네, 지금도 우리 수비로서는 집중해야 되는 장면이에요.
자, 김승대. 다시 한번 뒤로 내고 있습니다.
빠르게 반대쪽으로 넘어와야죠.
자, 올려주는 볼. 자, 가운데 다시 한번. 자, 끈질기게 몸싸움하고 있습니다. 자, 볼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슈팅
좋아요. 그대로 슛!
윤일록 슛!
가나요? 아!
빗나갑니다. 윤일록의 슈팅!
자, 윤일록의 또 전매 특허 감아차기였는데요.
자, 왼쪽 측면 각도를 잘 만들었던 윤일록의 슈팅이 나왔습니다.
네, 지금은 아주 효과적인 슈팅이었습니다. 이재성 선수가 끝까지 볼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우리의 것으로 찾아왔고요.
네.
내주는 볼 인사이드로 무리하지 않게 상대 왼쪽 포스트 구석으로 인사이드로 밀어넣는, 살짝 뜨긴 했습니다.
후반전 우리의 코너킥입니다. 후반 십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코너킥 낮게.
자,
자, 알무타와 선수가 볼 잡기 직전에 다시 한번 볼을 잡아내고 있는 대한민국
올라가야죠.
손준호 선수입니다.
자, 먼저 포스트입니다.
자, 슈팅 때릴 수 있어요.
열렸어요. 슛!
떨어뜨렸어요.
마지막 약해집니다.
아, 이것이 임팩트가 강하게 되질 못하네요.
마지막 슈팅이 약해졌어요. 이 때리겠다는 욕심이 좀 강했던 거죠.
네, 일단 반대쪽으로 길게 뽑아주는 것 괜찮았고요.
네.
슈팅할 수 있도록 나오는 볼을 보고 내주고 슈팅으로 연결했는데 황도현 선수가 제대로 힘이 좀 들어가면서 제대로 임팩트가 되지 않았네요.
자, 장현수가 밀어준 볼 그대로 가운데 네, 황도현 선수의 슈팅이 나왔고 골키퍼 그렇군요.
그렇죠?
자, 김영욱과 안영우, 김영욱 슛! 굴절됐습니다. 자, 가운데 쪽에서 김영욱 선수가 슈팅을 때려봤습니다.
자, 이 선수도 K리그 통산.
표 위원이 말씀하셨듯이 코너킥 수에 비해서는 효과가 좀 적은데요.
자, 감아주는 볼 때려도 돼요.
자, 아,
슛! 다시 한번. 자, 뒤쪽으로 흐른 볼. 자, 우리 선수들 다 들어와 있고 쿠웨이트 선수 일단 넘어졌다가 일어서고 있습니다.
자, 잘 제쳤습니다.
열렸어요. 열렸어요. 공간이 열렸어요.
자, 왼쪽 측면 쪽입니다.
자, 반대편!
들어옵니다. 자, 밀어줍니다. 슛! 다시 한번 들어왔어요.
아, 아직 있어요.
밀어줍니다. 슛! 자, 지금 선수 밀어내기 직전.
아, 어떻게 됩니까? 아, 네.
아, 쿠웨이트 선수 끝까지 넘어지면서 일단 볼을 잡는 모습이.
네, 지금도 왼쪽에서 완전히 상대를 무너뜨린 다음에 정말 정확한 크로스가 올라갔고요.
네.
그 볼이 바운드 되면서 너무 정직하게 간 나머지 골키퍼에 막혔습니다.
자, 김영욱 선수가 볼을 잘 열어주지 않았습니까? 자, 그리고 헤딩 슈팅 들어와서 이번 기회도 상당히 좋았고요. 수비 등지고.
네, 일단은 어, 그 유세프 선수의 어떤 각도 조절, 골키퍼로서 가지고 있는 공중볼에 대한 대응, 그리고 또 공이 반대로 넘어왔을 때 각도를 잡고 나오는 그런 장면은 유세프 선수가 아주 좋네요.
네. 자, 이
점점 후반전으로 지나갈수록 선수들의 공격에 대한 집념은 점점 강해지겠죠?
네. 자, 오른쪽 측면 쪽으로 스피드가
자, 돌파가 됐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열렸어요.
살아나고 있습니다. 다시
자,
올라와야죠.
한번 가운데로
반대편 오면 돼요.
반대 열렸어요. 그대로
밀고 들어갑니다.
반대편으로.
됐습니다.
좋아요.
슛!
있어요. 빗나갑니다. 옆을 맞고 빗나갑니다.
아!
슈팅 빗나갑니다.
아.
이용재.
자, 움직임, 크로스까지도 거의 뭐 완벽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네. 자, 이재성의 침투도 좋았고요. 반대편에 이용재 슈팅.
아, 정말 이용재 선수에게 완전한 찬스가 여러 이광조 감독의 축구를 구현하려는 노력은 지금 하고 있는 건 분명해 보이거든요.
아쉽네요. 네.
하지만 경기의 내용 자체는 사실은 좀 만족스러운 그런 결과는 아닙니다.
자, 중거리 슈팅 직접 때려봤죠?
네, 이재성 선수로 보이는데요.
자, 충분히 가능한 위치였습니다. 어, 이광종 감독입니다. 자, 두 명의 선수를 투입했어요.
자, 이종호 선수 뺏었어요.
공간이 비었어요.
자, 가운데 쪽으로 들어오자마자
자,
꺾어줘야죠.
좋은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가운데 슈팅 기회, 슈팅 기회, 마지막 골키퍼 넘어지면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자, 광양룬이 이종호 선수 들어가자마자 지금 아주 좋은 인터셉트 이후에 좋은 패스워크를 시도를 했거든요.
네. 역시 이종호 선수가 투지가 좋은 선수다 보니까 들어오자마자 본인의 좀 에, 존재감을 좀 드러내는군요.
네, 여기서 뺏고 아주 잘 내줬어요, 지금.
자, 윤인록이 가운데로 다시 한번 잘 내주고 말이죠. 자, 들어와서 과감하게 침투를 해봤던 이종호 선수의 모습이었습니다.
일단은 바깥쪽으로 내
자, 두 명, 세 명. 자, 좁은 지역 쪽인데요.
파울을 내면 안 됩니다.
네. 자, 파울 내지 않았죠?
저, 잘 끌고 나왔어요.
아, 잘 밀고 올라옵니다. 가운데 쪽으로. 자, 오른쪽으로 전달됐습니다. 자, 그대로 어드밴티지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왼쪽 측면 쪽.
자, 네, 윤일록 선수 아주 드리블 잘해줬는데요.
자, 황의조. 그러나 알하자리. 이
아, 죄송합니다. 김경중 선수였죠.
자, 쿠웨이트 선수들이 지금 유니폼을 잡으면서 좀 방해를 하고 있잖아요.
아, 좋아요. 안쪽으로 빠져들어가요.
자, 오른쪽 측면 쪽으로 위치가 됐습니다.
오, 네.
마지막에는 걷어내고 있는 쿠웨이트.
많은 훈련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진다면 얼마든지 회복할 수 있기 때문에 또 그 다음 경기를 기대해 보도록
네.
저
자, 김경중.
하겠습니다.
김경중.
김경중입니다. 가운데로 밀어줍니다. 자, 헤딩 됐고.
아, 이것이 네, 넘어갔.
자, 다시 한번 후방 라인 쪽인데요. 왼쪽으로 전달.
자, 뭔가 막판에는 이 김경중 선수가 좀 할 것도 같은데요.
안쪽에 나와줘야죠.
자, 김경중이 가운데로 파고듭니다.
자, 다 제쳤어요.
김경중
저
오,
넘어집니다. 김경중 넘어집니다. 김경중 넘어집니다.
페널티킥이죠.
네.
자, 지금 들어와서 좋은 위치를 잡았던 김경중 선수.
어. 자, 김경중 선수가 뭔가
네.
이미 속도가 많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상대가 빠져들어가는 공간에서 공간을 열어줬고요. 두 명 사이를 빠르게 들어가면서 결국에는 페널티킥까지 얻어내는 멋진 드리블 돌파였습니다.
자, 전반전에 동점골을 기록했었던 알 하제리 선수가 발을 걸면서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완전히 빠졌죠.
네.
하지만 중심발을
네, 걸렸어요.
자, 슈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과 쿠웨이트 일 대 일 상황. 장현수 들어옵니다. 슛!
오, 네.
골! 이 대 일 대한민국 장현수.
네, 결국에는 일 대 일의 균형을 장현수 선수가 깼고요.
네.
또 김경주 선수가 그 깨는 것에 주춧돌을 만들었네요.
그렇네요. 자, 추가 시간에 김경주 선수가 만들어준 이 페널티킥 기회를 아주 침착하게 정확하게 꽂아넣고 있는 장현수 선수입니다. 이 대 일을 만드는 대한민국입니다.
네, 지금은 골키퍼의 판단 자체는 좋았습니다만 워낙에 구석으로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네. 아주 신중하게 슈팅을 했어요.
자신 있게 예,
이제 한 골을 앞서게 됐습니다.
자, 쿠웨이트가 마지막 네.
어, 위험해요.
자, 아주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데요. 자, 위험하죠.
저, 아, 네.
슛! 그대로 떴습니다. 자, 쿠웨이트의 슈팅. 알파라지 선수. 자, 오늘 인천 아시아드 주경기장 개장 기념 인천 아시안게임 축구대표팀 평가전 대한민국과 쿠웨이트의 경기를 보신 대로 이 대 일로 대한민국 대표팀이 승리를 거두게 됐습니다.
네, 오늘 경기는 뭐 이 대 일로 이기긴 했습니다만은 결과적으로는 좋은 경기긴 했습니다만은 어, 경기 내용에서는 좀 아쉬움이 있었고요.
네.
하지만 얼마든지 좋은 찬스가 있기 때문에 어, 아시안게임 본선에서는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